안녕하세요. 저희 수 친구들과 함께 푸꾸옥에 여행을 갔는데요. 아빠 없이 가는 첫 번째 여행이라서 그런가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을 했어요. 때 지나고 가는 여행이라서 생각보다 사람이 적을 줄 알았는데 공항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희가 이용한 뱀부항공은 바로 들어가는 게이트가 없어서 버스를 한번 타고 들어가야 되는 방식이었어요. 하노이에서 두 시간 조금 더 넘게 걸리는 거리였어요. 저희가 아침부터 출발을 해서 그런가 굉장히 배가 고팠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걱정도 되는 마음에 최대한 도착해서 밥을 먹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공항에서도 사십 분을 더 버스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 빈 오아시스에 드디어 도착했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크면서도 사람이 많았어요. 푸꾸옥 여행을 가실 때 가성비와 빈펄 관련된 시설을 이용하는 데 가까운 거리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빈 오아시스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호텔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가기에 굉장히 사람이 많았고 이런 코로나 시국에 아무래도 이런 부분이 염려스러우신 분들이라면 빈 오아시스보다는 다른 숙소를 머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호텔 내부에 있는 키즈클럽이 생각보다 더 작고 베트남 친구들도 많아서 많이 이용을 하지 못했어요. 조식도 그렇고 키즈클럽이 좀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빈 오아시스 호텔은 일 박에 팔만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데요. 뷔페가, 조식 뷔페가 생각보다 별로였는데 그 옆에 레스토랑이 맛있어서 저희는 두 번 정도는 이 레스토랑을 이용했어요. 아이들이 가장 잘 먹었던 메뉴는 피자와 파스타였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각 테이블마다 거리가 있어서 그런가 조금 더 여유롭게 먹을 수 있었어요. 빈 오아시스를 숙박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옆에 워터파크를 여러 번 이용할 수 있는 점이었어요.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가려고 노력했던 워터파크였는데요. 아이들이 너무 재밌게 놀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던 워터파크였어요.
빈펄랜드 안에 있는 원더랜드 워터파크도 굉장히 커서 놀랐는데요. 이곳 워터파크도 놀이기구도 많고 아이들 놀거리며 미끄럼틀 종류도 많기 때문에 물놀이 좋아하는 아이들이며 가족들이며 함께 이곳에서 넉넉하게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수우는 언니 오빠들이랑 와서 그런가 너무너무 즐거워해서 이 삼 일 동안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옆에 보시면 어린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어서 저희 둘째도 이곳에서 시간을 꽤 많이 보내면서 놀 수 있었어요.
일로 와. 내려와, 수진아. 엄마 잡아줄게. 타자. 아. 빨리 타.
저희 둘째가 하나에 꽂히면 굉장히 푹 빠져서 노는 스타일인데 이 미끄럼틀을 어찌나 많이 탔는지 모르겠어요.
수진이, 발 잡아야겠다. 재밌어? 잘한다.
빈 오아시스에 있는 워터파크는 마감 시간이 다섯 시 반이었어요. 좀 아쉬운 마음이었는데 바로 옆에 비치가 있어서 저희 바로 비치 구경을 하고 모래놀이를 할 수 있었어요. 저희 해가 지는 시간에 왔는데 굉장히 아름답고 예뻐서 한동안 사진을 찍느냐고 정신이 없었어요. 그렇게 긴 시간 물놀이를 했는데 모래놀이 한다고 또 집중해서 열심히 노는 아이들을 보면서 그래도 저희가 오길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열심히 타는데.
이렇게 즐거운 푸꾸옥에서의 첫째 날이 지나갔는데요. 두 번째 날도 영상을 편집해서 곧 올리도록 할게요.
수진아,
지금까지 저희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